안녕하세요. 오늘은 영등포구 신길동에서 최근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아파트, 바로 보라매에스케이뷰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요즘 신길동 아파트 시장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유독 이 단지가 자주 언급되고 있다는 걸 느끼셨을 텐데요. 그 이유가 단순히 신축이라서일까요? 아니면 대단지라서? 아니죠. 오늘 영상에서는 그보다 더 본질적인, 그리고 앞으로 이 단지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까지 완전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라매에스케이뷰의 핵심 입지와 단지 스펙, 최근 이슈가 되는 진짜 이유, 신길권에서 차별화되는 강점, 가격 수요 전세 구조 분석, 향후 오 년, 십 년 전망, 투자자의 관점에서 지금 들어갈 만한지, 대안이 될 만한 주변 단지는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리스크와 대응 전략까지. 이 영상을 보신다면 보라매에스케이뷰를 사야 할까? 라는 질문에 아주 명확한 기준을 갖게 되실 겁니다. 보라매에스케이뷰는 어떤 단지인가? 먼저 단지 기본 정보부터 정리해볼게요. 보라매에스케이뷰는 이천이십 년에 준공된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천오백사십육 세대, 열여덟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평형은 십팔 평부터 오십 평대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바로 이 규모감입니다. 신길동 일대에서 이 정도 규모의 신축 대단지는 흔치 않아요. 그래서 초기 분양 당시부터 상당한 관심을 받았고 실제로 입주 이후에도 시세 상위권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지. 이 단지는 보라매공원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보라매공원이 서울 서남권에서 가장 규모 있는 공원 중 하나인 건 여러분 잘 아시죠? 산책, 운동, 가족여가, 반려동물 활동, 생활 수준 자체를 한 단계 끌어올려주는 요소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칠 호선 보라매역 도보권이라는 점까지 역세권과 공세권을 동시에 가진 흔히 말하는 콤비네이션 입지가 완성됩니다. 이 두 개의 조합은 거의 철옹성 같은 실수요 기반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 지역에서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요즘 보라매에스케이뷰가 다시 주목받는 이유는 뭘까요? 그렇다면 왜 최근 들어 이 아파트가 더 이슈가 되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신길동에서 확실한 가격 기준점이 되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신길뉴타운은 재개발 완료된 단지와 기존 구축 아파트가 혼재된 지역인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신축으로 쏠림은 더 강해집니다. 그리고 그 신축 중에서도 규모를 갖춘 단지는 매우 제한적이에요. 결국 그 희소성이 프리미엄으로 직결됩니다. 두 번째는 보라매 생활권이라는 강력한 후광효과입니다. 보라매 병원, 공원, 업무지구 접근성, 여의도, 강남, 신림, 구로 디지털 단지까지 이동이 편하고 생활권 자체가 워낙 탄탄해서 거주 수요가 줄지 않아요. 세 번째는 신길뉴타운이 어느 정도 완성되면서 이제 단지 간의 격차가 더 명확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신축과 구축의 차이는 앞으로도 계속 양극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격과 수요 구조를 볼까요? 보라매에스케이뷰의 가격대는 현재 신길동에서 최상위권에 위치합니다. 이건 단순히 신축이라서가 아니라 입지와 브랜드, 단지 규모, 생활 인프라가 모두 갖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전세 구조를 보면 전세가율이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대단지의 특징이기도 한데 수요층이 넓어서 임대 공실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안정적인 전세 수요는 매매가가 어느 정도 버팀목을 갖게 해줍니다. 특히 보라매공원 인접 단지들이 갖는 가치 유지력은 서울 전 지역에서 꽤 강한 편이에요. 공원이 없어지는 일은 없으니까요. 이건 장기적으로 매우 큰 무기가 됩니다. 신길권에서 보라매에스케이뷰가 갖는 차별성은 뭘까요? 신길뉴타운을 기준으로 보면 신축 아파트가 꽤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신축 대단지, 공원, 역세권이라는 공식은 매우 희귀합니다. 보통은 대단지인데 공원이 멀다든지, 역세권인데 단지가 작다든지, 신축인데 입지가 약하다든지 이런 조합이 많아요. 그런데 보라매에스케이뷰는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잡았습니다. 여기에 주변 상권도 빠르게 자리 잡고 있어요. 기존에는 신길동 하면 조금 낙후된 이미지도 있었지만 뉴타운이 완성되면서 상업지역이 확실히 살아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보라매에스케이뷰는 신길동 신축 중에서도 전형적인 대장 입지를 갖고 있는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향후 오 년, 십 년 뒤는 어떻게 될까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과연 이 아파트는 앞으로 더 갈까요? 아니면 지금이 정점일까요? 먼저 결론부터 말하면 단기 고점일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우상향 가능성이 높은 단지입니다. 이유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서남권 핵심 배후지로의 성장할 것으로 보이죠. 여의도 재편, 신안산선 개통, 신림선 확장 등 교통 시스템이 계속 강화되면서 영등포, 신길, 보라매 생활권은 서남권 핵심축으로 재정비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신길 뉴타운의 완성 단계입니다. 뉴타운이 마무리되면 생활 환경은 더 안정되고 거주 만족도는 높아지고 투자 수요도 다시 유입됩니다. 초기 혼란이 끝나면 시세는 오히려 더 견고해지는 패턴이 많습니다. 세 번째, 서울 신축 희소성. 이천이십 년 이후 서울 신축 공급은 극도로 부족합니다. 신축의 희귀성은 시간이 갈수록 가치를 끌어올립니다. 네 번째, 보라매 공원이라는 절대 가치. 공원 인접 프리미엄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강화됩니다. 이건 거주 만족도와 시세 유지력 모두에서 큰 영향을 줍니다. 투자 관점에서 지금 들어갈 만할까요? 자, 이제 투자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먼저 거주 목적이라면 강력 추천할 만한 단지입니다. 입지, 편의시설, 환경, 교통, 학군까지 모두 안정감이 있어 실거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투자 목적이라면 여기서는 조금 더 세밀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보라매에스케이뷰는 이미 신길권에서 대장 프리미엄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가격이 많이 올라온 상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급등을 기대하기엔 부담이 있습니다. 당장 일 년에서 이 년 안에 큰 수익을 얻는 투자를 원하신다면 이 단지보다 아직 저평가 구간에 있는 다른 단지를 검토하는 것이 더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 년, 십 년을 바라보고 안전한 자산을 확보하려는 장기 투자라면 보라매에스케이뷰는 매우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보라매에스케이뷰의 리스크 요인은 뭘까요? 아무리 좋은 단지라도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첫 번째 리스크는 바로 고평가 논란입니다. 특히 신축 프리미엄이 이미 반영된 상황에서 추가 상승을 위해선 외부 변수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금리 환경. 금리가 높은 상태가 지속되면 고가 아파트 시장은 거래가 늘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주변 신축 경쟁. 신길뉴타운이 완성될수록 비슷한 연식의 단지가 늘어나기 때문에 차별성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대안으로 볼만한 주변 단지는 뭐가 있을까요? 보라매에스케이뷰가 좋다는 사실과는 별개로 같은 예산 또는 조금 더 낮은 예산에서 더 높은 수익률을 노리고 싶다면 다음 단지들을 대안으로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신길파크자이, 포레나 신길, 신길 센트럴아이파크, 더샵파크 프레스티지. 이 단지들은 보라매에스케이뷰보다 상대적으로 가격 부담이 덜하면서 신길권이라는 같은 생활권 안에서 성장 가능성을 공유합니다. 그러면 보라매에스케이뷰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정리하겠습니다. 보라매에스케이뷰는 입지, 공원, 역세권, 대단지, 브랜드, 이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합된 단지입니다. 신길권에서 이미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으며 향후 오 년, 십 년을 봤을 때 거주 가치와 자산 가치는 모두 안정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 투자로 큰 수익을 기대하는 단지는 아니지만 장기 안전 자산으로는 충분히 높은 가치가 있습니다. 거주 목적이라면 매우 추천할 만한 단지이고 투자 목적이라면 비교 단지와의 갭과 개인의 투자 목적을 명확히 하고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라매에스케이뷰의 현재 가치와 미래 가능성까지 모두 정리해드렸습니다. 이 단지는 한 번쯤 고민해볼 만한 탄탄한 기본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내가 실거주를 위한 집을 찾는지, 안전한 장기 자산을 찾는지, 단기 수익을 원하는지에 따라 이 단지의 선택 여부는 달라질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원하는 평형, 예산, 투자 목적을 알려주시면 보라매 에스케이뷰뿐 아니라 신길권 전체에서 가장 효율적인 선택지를 추가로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